안녕하세요. 중고화물차 전문 천지화물차 신윤관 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신 대우 맥쎈 십칠 톤 후축 윙바디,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 사백팔십 마력 지에프 오토미션 모델입니다. 외관만 봐도 깔끔하죠? 이 차량은 실주행 십칠만 킬로미터, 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먼저 전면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맥센이라는 이름답게 힘과 근육질 라인을 강조한 모습이에요. 라디에이터 그릴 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처리되어 있어서 세련된 인상과 함께 공기 저항도 줄였고 엘이디 헤드램프와 안개등 모두 선명하게 작동합니다. 측면으로 오시면 이 차량은 후축 윙바디 모델입니다. 윙 길이가 무려 십 엠 이십 센티미터, 폭 이 엠 오십, 높이 이 엠 사십, 대형 화물 적재에 최적화된 규격이에요. 윙 힌지나 실린더 상태도 보시면 누유나 휘어짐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윙 열고 닫는 속도도 일정하고요. 후면 도어도 상태 좋습니다. 부식이 없고 하단 범퍼도 찌그러짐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량의 핵심은 바로 사백팔십 마력의 대우 디젤 엔진이에요. 국내 대형 화물차 중에서도 고출력급에 속합니다. 여기에 지에프 오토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수동 대비 변속 충격이 적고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가 크게 줄어듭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는 리타더 장착. 이게 있으면 내리막길에서도 제동력이 훨씬 안정적이에요. 특히 중량 화물 운행하시는 분들께는 필수 옵션이죠. 이 차량은 유로 육 기준 충족, 에이디비엘 유이오 소수 시스템도 정상 작동 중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시죠. 운전석 시트 상태부터 보세요. 찢김이나 눌림 거의 없습니다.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수준의 깔끔한 사용감이에요. 계기판은 디지털 아날로그 혼합형으로 가독성이 아주 좋고 핸들 버튼으로 메뉴 조작도 가능합니다. 지에프 오토미션 특유의 조작 레버가 여기에 있습니다. 수동 변속 없이 부드럽게 D모드로만 주행 가능하고요. 상단에는 오디오, 공조, 블루투스 기능 모두 정상 작동 중. 특히 대우 트럭답게 실내 소음 차단이 잘 되어 있어서 장거리 운행 시 피로감이 덜합니다. 침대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뒤쪽에 넓은 싱글 침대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 커튼도 원형 그대로 담배 냄새나 오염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십칠만 킬로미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이면 약 삼 년 가까이 된 차량인데 주행거리 대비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체 부분을 보시면 부식이 거의 없고 서스펜션, 스프링, 미션 오일 누유도 없습니다. 전 차주분이 장거리 위주로 운행하셨기 때문에 공회전이 적고 타이어 편마모도 거의 없어요. 현재 장착된 타이어 트레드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윙 작동 상태 보여드릴게요. 양쪽 윙 모두 부드럽게 올라가고 실린더 소음이나 기름 새는 부분 없습니다. 윙 내부는 알루미늄 바닥으로 되어 있고 바닥면 부식이나 찌그러짐 없이 깔끔합니다. 실내 조명도 정상 작동. 또 사이드 스커트, 후방 카메라, 에어건, 리타더까지 풀옵션급 구성입니다. 대우 맥쎈 십칠 톤 후축 윙바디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 주행거리 십칠만 킬로미터, 지에프 오토미션 사백팔십 마력 리타더 장착, 윙 길이 십 점 이 미터, 폭 이 점 오 미터, 높이 이 점 사 미터, 전체 상태 최상급 바로 출고 가능. 요즘 맥센 모델 중에서도 이 정도 컨디션의 이 주행거리 차량은 쉽게 보기 어렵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직접 보시면 이건 진짜구나 하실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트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업용 넘버 및 차량 문의는 신윤관 공일공 삼구오구 오일팔삼으로 연락주세요.